아, 큰일입니다. 또 왼쪽 발가락이 아파요. 얼마나 참을 수 있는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도저히 못 참을 때 그때 멈추겠습니다. 오늘 신발을 타쿠미센을 신었습니다. 알파 플라이를 신으면 발가락 통증을 자극하지 않는데, 이 부위 여기가 달리는 내내 아팠습니다. 그래도 고통을 참고 18km를 잘 뛴 겁니다. 4시 반에 일어났는데 지금 시간은 5시 반입니다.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면 밖이 어둡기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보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4분입니다. 바깥으로 나오니까 첫 번째로 느끼는 게 싸늘하다. 공기가 벌써 굉장히 싸늘해졌습니다. 오늘 날씨는 화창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싸늘한 기운에 야 벌써 일어나 하루 만에 크게 차이 납니다. 자, 가자. 어제는 출발해서 온도가 이렇게 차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오늘은 온도가 굉장히 차게 느껴집니다. 아침 산책을 나올 때는 긴팔을 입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달리기 하는 분들은 반팔을 입어도 산책하는 분들은 전부 긴팔을 입었습니다. 5km 5분 27초. 햇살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햇살에 노출되면 어제처럼 퍼질지 모르기 때문에 동백섬에서 빌드업 좀 오늘 훈련해 보겠습니다. 5.6km 32분 22초. 헛버스 두고 동백섬 빌드업 돌겠습니다. 출발 지점으로 가겠습니다. 동백섬 분위기 좋습니다. 가로등에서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가자.
6km 5분 32초. 7km 5분 24초. 8km 5분 13초. 9km 5분 10초. 10km 5분 2초. 아, 큰일입니다. 또 왼쪽 발가락이 아파요. 얼마나 참을 수 있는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도저히 못 참을 때 그때 멈추겠습니다. 11km 4분 56초. 12km 4분 50초. 13km 5분 46초. 4분 46초.
잘 아우르는 사람 없는.
14km 4분 47초. 바다로 나와 있습니다. 15km 4분 31초. 16km 4분 46초. 17km 4분 37초. 발가락 통증 때문에 오래 달리지 못하겠습니다. 18km에서 멈추겠습니다.
18km 4분 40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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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1시간 34분 23초 18.3km입니다. 오늘 신발을 타쿠미센을 신었습니다. 알파 플라이를 신으면 발가락 통증을 자극하지 않는데, 이 부위 여기가 달리는 내내 아팠습니다. 그래도 고통을 참고 18km를 잘 뛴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몇 시에 일어났습니까?
저희 5시쯤에요.
5시.
네.
5시 돼서 그럼 달리기 하고 바다 수영하고 나온 거죠?
아, 오늘은 안 뛰고, 네, 오늘 바로 바다로 들어갔어요.
아, 오늘은 안 뛰고. 그럼 평소에는 달리기 할 때 몇 킬로 뜁니까?
평소에 저희 6km에서 한 8km 정도요?
6km에서 8km. 그래 뛰고 바다에 들어갑니까?
네네. 가끔씩 들어가기도 하고, 네, 가기도 하고요.
가끔씩 들어가. 두 분 운동하는 목적이 뭡니까?
그냥 건강한 거요.
아, 그런 것 같더라.
예, 뭐 기록 세우는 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건강하게 그냥 유지하는 그 정도요?
예. 그럼 마라톤 시합 같은 데도 나가봤습니까?
아니요, 그런 건 안 나가봤어요.
나갈 계획은 있습니까?
아니요, 계획은 없어요.
<laughs> 그냥 즐겁게.
<laughs> 예, 그냥 즐기는 거예요, 저희는.
아침에 나오는 시간에 이렇게 바다 뛰고 이러면 굉장히 멋지죠?
아, 최고죠, 완전. 예, 이만한 데가 없죠.
예. 예.
예, 그래서 맨날 나오는데요.
예. 이래 운동해서 집에 가면 몇 시 됩니까?
저희가 집에 가면 한 7시 20분에서 한 7시 반 정도요.
아, 7시 반.
예, 들어가서, 예, 식사하고 씻고 이제 또 출근하고, 예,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바로 식사하고. 예.
<laughs>
맨날 같이 뛰던데, 예, 파트너 없이 혼자 운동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예. 두 분 같이 뛰는데 시간 맞추고 일하는데, 기다리고 뭐 이런 불편하고 그런 건 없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 누가 두 분 중에 누가 좀 <laughs> 지각을 많이 합니까?
제가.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뛸 때보다 지금 걸을 때 발가락이 더 아픕니다. 쩔뚝쩔뚝합니다. 지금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빡세게 달렸는데 운동복은 하나도 젖지 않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운동을 나올 때는 굉장히 싸늘했습니다. 뭐 달리는 중에 햇살을 받으면 어떻게 하노? 어제 같은 경우는 햇살 받고 운동을 멈췄으니까요. 그나마 나았습니다. 오늘은. 어제하고 오늘하고 기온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이제 운동을 좀 제대로 해갖고 마라톤 시합에서 원하는 페이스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오늘 4분 40초, 그러니까 한 20초 정도는 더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